빈예서는 KBS의 프로그램 아침마당에 출연하여 한국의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의 동백아가씨를 불렀습니다. 이 노래는 아침마당의 MC 요청에 따라 빈예서가 즉흥적으로 부른 곡이었지만 이 노래를 통해 빈예서가 아버지에게 보여주는 효심이 드러났습니다. 빈예서의 놀라운 행보는 한국 음악계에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했습니다. 빈예서는 아버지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 인사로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심지어 베테랑 가수 이미자도 아침마당에서 빈예서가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매우 놀랐습니다. 이미자는 빈예서의 노래 실력과 동백아가씨의 후렴구를 강조하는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 노래는 젊은 가수들에게 매우 어려운 곡입니다. 빈예서의 효심은 현장에 있는 모든 관객에게 전해졌습니다. 빈예서는 겨우 11살에 불과하지만 최근 많은 성공을 거두었고 항상 아버지와 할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무엇인지 묻자 빈예서는 할머니의 병원비를 마련하고 가족의 낡은 집을 수리하는 것이 가장 가까운 목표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결의를 보였습니다. 가족의 안정된 삶을 보장한 후 빈예서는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쏟아부어 계속해서 경력을 쌓고 한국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빈예서가 아버지에게 보여준 효심 가득한 행동은 프로그램의 MC들마저도 따뜻한 감동을 느끼게 했습니다. 빈예서의 인기로 인해 아침마당은 한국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아침마당이 끝난 후 빈예서는 많은 휴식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MBN의 다큐멘터리 특종 세상에 계속해서 참여했습니다. 비록 빈예서는 큰 재능과 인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녀의 일상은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MBN의 특종 세상에서 빈예서의 일상 모습은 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직접 요리하고 집안일을 하는 빈예서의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빈예서의 아버지는 딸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하며 벅찬 마음을 전했습니다. 빈예서의 꾸준한 노력과 효심은 연예계의 선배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트로트 톱스타 김연자 씨는 빈예서는 저희들에게 큰 롤모델입니다. 앞으로도 멋진 노래와 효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주길 바랍니다. 라고 격려했습니다. 데뷔 이후 꾸준히 성장해온 빈예서는 이제 한국 음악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과 진심 어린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효녀로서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빈예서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기대됩니다. 빈예서는 한국 음악계에서 앞으로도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1. 새로운 음악 앨범 발매. 빈예서는 뛰어난 노래 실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 앨범을 발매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 콘서트 개최. 빈예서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인기 아티스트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콘서트를 개최하여 팬들과 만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3. 드라마 또는 영화 출연. 빈예서는 연기력에도 뛰어나며 앞으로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최근 TV조선의 한 임원이 빈예서가 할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집을 방문한 사진이 빠르게 퍼지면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그녀는 각종 방송 프로그램과 지방 행사 축하 무대 등에서 팬들을 만나며 매우 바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활동으로 그녀의 전성기가 시작되었다고 보여졌으나 최근 그녀의 전성기가 꺾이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조심스러운 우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수의 전성기와 인기는 명확한 기준이 없고 상대적인 것이지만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은 얼마나 많은 활동 스케줄을 소화하고 얼마나 많은 팬들이 음원과 사랑을 보내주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 빈예서의 인기가 한풀 꺾였다는 말이 나오게 된 이유는 빈예서의 공식 팬카페 빛나는 예의 회원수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빈예서의 팬카페는 현재 8억 명에 가까운 회원수를 가지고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회원수가 7억 명을 넘긴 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팬들은 회원수가 곧 1만 명을 넘길 것이라고 기대했으나 회원수가 7,000명대에서 8,000명대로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다른 10대 어린 여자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는 독보적인 회원수를 가지고 있지만 빈예서의 팬카페 회원수가 늘지 않는 시점에 다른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가 늘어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빈예서의 상승세가 꺾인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전유진과 김다현 같은 어린 트로트 가수들은 최근 들어 팬카페 회원수가 급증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팬카페 회원수가 갑자기 늘어난 이유를 보면 최근 효가왕에 이어 한일 가왕전까지 높은 시청률을 얻은 상황에서 한일 톱10쇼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한일 톱10쇼가 시작되고 이와 동시에 현역 가왕 탑7 멤버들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연일 매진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꾸준히 대중들에게 활동이 노출되고 전국을 돌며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끌어모은 것이 결국 팬을 더 만들게 되었고 팬카페, 팬클럽 회원수를 늘릴 수 있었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MBN 트로트 서바이벌에서 현역 가왕으로 출발하여 현재까지 지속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지켜보는 일부 대중들은 빈예서가 TV조선과 미스트롯3 당시 최대한의 활동을 펼쳐 미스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여해야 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이렇게 했다면 더 많은 팬을 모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안타까운 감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빈예서가 MBN 다큐멘터리에 출연할 예정임이 알려졌습니다. 특종 세상 프로그램에 빈예서의 출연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 이 다큐멘터리에서 빈예서는 꼬마 요리사로 변신하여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닌 일상 속에서의 귀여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종 세상은 스타들의 휴먼 스토리와 감동적인 사연, 숨겨진 이야기를 다루는 고품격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으로 2012년부터 10년 이상 MBN에서 방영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과거에 트로트 가수 김다현이 출연한 적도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자신과 아버지 김봉근의 일상을 공개하여 가족 간의 사랑을 솔직하게 전달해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